사장님 설명해 주세요. <laughs> 뭐가 뭐가 안 된다고?
네?
수리가 된 부분.
아, 헤드램프 교환됐고요.
응.
없던 휀다를 설치를 해놨고요.
휀다 어디서 구했어?
휀다요? 그냥 뭐 맞는 거를 하나 구해서 도색을 따로 했죠. 그리고 연료 탱크가 부식이 너무 심해서 일본 옥션을 통해서 하나 구했습니다.
연료 탱크가 부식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용접으로는 살릴 수가 없어서 아예
네. 못 살려요. 그냥 바스러져서 그래서 그냥 탱크를 중고품을 하나 구했고요. 그리고 뭐 파츠들 다 도색하고 테일 램프 요거 요것도 그냥 따로 하나 설치를 해놨고요.
어, 테일 램프. 어.
뭐 비싼 건 아니에요, 요것들은.
음.
뭐 씨지 백이십오 많이 쓰는 거 그런 것들 조합해서 맞춘 거고요. 그리고 뭐 끈으로 묶여져 있던 이거 서핑 rack bracket 이거 그냥 요거 유락볼트 써서 따로 고정해놨고요.
음.
탱크 쪽에서 금액이 예상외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른 쪽으로 정비를 좀 못했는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제가 마이너스가 발생하는 시점이 있어서 네, 이거를 제가 청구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닌 상황이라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해놨어요.
지금 슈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원칙이라면 슈랑 휠을 같이 바꾸셔야 소음을 다 잡을 거예요.
우선 그러면 소리 안 나게 할 수 있는 조치가 있어? 아 진짜 브레이크 잡으면 비명을 질러요. 막 이러면서.
오, 양양은 물감을 되게 약한 걸 쓰나 봐. 되게 약간 빛바랜 염불의 도시 강원도 양양입니다.
네. 바, 바다.
최 선배 아니에요.
아니야?
이게 얘네가 번호판 생산하고
너무 오래됐어요.
이게, 이게 오래돼서 그래요. 보통 다른 데는 지금 아연으로 다 바뀌었거든요.
응.
근데 얘네는 이제 안 나가니까 번호판 등록을 많이 안 하니까 아직도 가잖아요.
아, 네? 오.
아, 칠천 대밖에 안 된 거예요?
어.
어, 가 빨리빨리 가고 싶다. 가 빨리빨리.
파리파리.
탐나는데?
아니 뭐 백판까지 팔더라고. 무조건 같이 팔더라고.
야, 양양 지역의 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강매 시스템 괜찮네.
네. 네. 백판 강매.
오천 원씩 무조건 받더라고.
네.
괜찮네.
오천 원인가 만 원인가 받더라고. 보면 얘를 이만큼 올렸어요.
좋네. 음.
제가 망치를 다 쳐가지고 이 rack, 이 파이프가 들어갈 수 있게 볼록 파놨었거든요.
어. 어.
그리고 도색 공장에 말할 때 여기 내가 일부러 해놓은 거니까 판금하지 마라 라고
어. 어.
근데
했는데 와, 존나 판금을 잘해서 왔더라고요.
완벽하게 빡!
<laughs> 개새끼들이. 아, 그리고 클러치 케이블 주신 거 있잖아요.
응.
그거 지금 핸들 때 핸들이 안 맞아요. 이거 그게 그냥 벤리 거라서 핸들 짧, 그 낮고 작은 거에 맞는 거라 그래서 그냥 있는 거 그냥 썼어요.
음.
안 바꿨어요.
그럼 윤활 좀 넣어줘. 삼삼공.
네.
산양유로 좀 이렇게 넣어줘.
저 앞에서 소리가 엄청 났거든요.
더블유티 바라지니까.
여기다가 이 그리스를 바르면 차도 그냥 항상 앞으로 갈 추진성도 좋아지고.
더블유티보다는 구리스가 더 오래 가겠다.
좆됐다, 녹화 중이네. <laughs>
여기서 엄청 샜어요. 이거 말고 여기서. 이게 이제 접합 부위가
그러게. 해적기도 새 건데 이거 각도를 이렇게 다, 아, 어떻게 안 되는구나. 아, 아, 아.
항상 온인 거야, 세족기?
항상 아, on인데 그거 off도 돼요. 돌아갈 수 있는 위치로 제가 잡아놓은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거꾸로 꼽아놨어?
저, 그, 뭐야.
세족기도
음.
때문에 그렇네. 맞네.
아.
방향이 지금 그나마 호환되는 거 샀는데 방향이 반대로 돼 있어서 그래서 뒤집어서 껴놓은 거예요.
아. 씨엘이 선배, 씨엘이 일본에서 상태 좀 좋은 건 삼십만 엔 넘어요, 지금.
와, 저 이거 탱크 안 맞을 때 진짜 자살하고 싶었는데.
벤리는 이백이십오만 엔, 뭐, 그러니까 비싸더라고.
와, 얘들 이제 그런 가격을 받아요?
응, 일본에서는.
일본도 다 오르고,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백오십 막 이래, 애들.
유럽도 되게, 되게 옛날보다 많이 오르고, 다 오르고 있어.
벤리가 그래서 제가 깨끗한 차가 한 대 더 있습니다.
난 정상이야.
이게 이렇게 해놔도 매일 아침 되면 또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이게 양양 바닷가에서 구 년 정도 있었어.
구 년요?
어.
근데 난 이게 생각이 났어. 음. 스톤피쉬 거기 삼거리 그 모퉁이에 서 있던 그 벤리야.
예.
있었어.
예. 나
라이트가 촛불 켜놓은 것 같아요.
야, 이거 각이 센데?
지랄하지 말고.
야.
엄청 많은 벤리 종류 중에서 얘는 씨엘이라는 애인데 연료 탱크는 바꿨어요. 연료 탱크는 바꾸고, 이유가 하도 바닷바람을 많이 맞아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녹이 나 있거든요. 휠은 한번 녹을 제거한 거고, 뒤를 보면 지금 곳곳에 녹이 많은데 얘를 뿌려줄 거예요.
양털 추출물을 이용한 제품인데, 얘가, 어, 다목적 방천 윤활제인데 시간이니까 우수성 염분을 되게 잘 막아줘요. 그러니까 더블유디 사십은 뿌리면 솔직히 더 많이 망가지는데 바이크가, 얘는 뿌리면 유지가 좀 잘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데 이제 다 뿌려주려고 하거든요. 이게 팔 년 동안 방치는 아니고 팔 년 동안 타고 다녔죠. 좀 뿌려주려고요. 이렇게 뿌려주고 한 삼, 사 일 길면은 뭐 며칠 뒤에 닦으면 꽤 괜찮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시동이 바로 걸리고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살살 문지르면, 칫솔이나 동브러쉬로 살살 문지르면 녹이 좀 많이 제거될 거예요. 제거내고 돼서 얘를 또 한번 뿌려주는 거죠. 이제 뿌려놓은 지가 꽤 됐기 때문에, 어, 얘를 뿌려놨어요. 이, 얘가 뭐 더블유디랑 같은 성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써보면 진짜 녹방지에 진짜 탁월한 제품입니다. 녹방지. 뿌려놓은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녹이 거의 일어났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동브러쉬로 많이도 아니에요. 살살 음, 해주면 녹이 늘어나는 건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